네, 위유암종 관련된 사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위에서 발견된 종양은 뭐 여러 가지 이제 종류가 있는데, 그 중에서 이제 유암종이라고 하는 이 carcinoid tumor 또는 neuroendocrine tumor 이렇게 이제 표기하는 유암종이라는 게 있습니다. 유암종은 뭐 간단하게는 이제 암과 유사한 성질은 있지만 그 성질이 이제 나타나지 않았을 때는 이제 행동양식 불명 또는 미상의 신생물 이쪽 범위로 이제 분류를 하게 되는데, 지금 이 사례의 경우에도 이제 여러 검체들을 이제 조직 검사를 해서 이제 병리 진단이 내려졌는데, 이 병리 진단에서는 위에서 이제 발견된 이 뭐 suggestive는 추측하다는 이제 표현인데, 유암종으로 추정되는 이 종양이다, 뭐 이렇게 이제 나왔었습니다. 그래서 이 진단을 받았을 때 코드가 이제 D37.1, 뭐 점을 생략하고 D371 이렇게 이제 사용을 하기도 하는데, D37로 시작하는 코드는 이제 일반암에 포함이 안 되니까 이제 보험금 처리를 이제 암으로 받지 못한 케이스인데요. 이런 케이스들도 우리가 이제 어떻게 증명을 하느냐에 따라서 내용에 대해서도 이제 우리가 확인을 해보고 어떻게 이제 증명을 하느냐에 따라서 이제 결과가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이 케이스 같은 경우도 D371로 당연히 청구를 했으니까 보험사에서는 뭐 암으로 지급할 근거가 전혀 없기 때문에 경계성 종양 기준으로 이제 처리를 받았던 거고, 그 이후에 이제 시간이 지나고 나서 이제 저희 손해사정 쪽으로 의뢰를 하셔가지고 지급 거절됐던 일반암 기준으로 이제 처리를 받을 수 있었던 케이스입니다. 유암종은 이제 암으로 우리가 이제 증명을 할 때 뭐 여러 방법이 사용되는데, 이 케이스 같은 경우는 물론 이 서류 하나만 보고 가능성을 확인한 것은 아니고요. 다른 의무 기록들이랑 이런 내용들까지도 통틀어서 이제 다 종합적으로 검토한 결과 가능성이 있다고 판단을 했고, 요런 이 환자의 이제 이 이외에 다른 치료 검사나 뭐 결과 이런 것들을 토대로 증명을 진행해서 일반암 기준으로 삭감 없이 처리를 받을 수 있었던 사례입니다.